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민지야, 생일 축하합니다. 우리 3월 달에는요, 민지야 친구가 생일이었어요. 정말 정말 축하해요. 지아야, 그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엄마 아빠가 찬양팀을 하시느라 오프라인 예배는 잘 참석하지 못했지만 우리 지아 친구 가정에서 열심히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거 전도사님 알고 있어. 지아야, 이거 생일 선물 가지고 전도사님이 갈게. 생일 축하해. 그리고 친구들, 오늘은 토요일이에요. 내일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안식일 주일입니다. 오프라인으로 오는 친구들 마스크 꼭 쓰고 손세정제 키즈실 오자마자 꼭 하고요. 같이 예배드리고요. 그리고 부모님이 못 오셔서 못 오는 우리 키즈 친구들 온라인으로 꼭 예배를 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내일 또 친구들 만나요. 친구들 안녕.